와, 이천십구 년 고춧가루 드디어 선보이기 시작했어요. 청정지역인 울진 고춧가루 소개드립니다. 저희 시댁 고춧가루 소개해요. 저희 시아주버님이 선수 고추 농사 짓고 계십니다.
난 너의 곁에 있을게.
저희 시댁은 대농은 아니고요. 그냥 가족 친지들하고 나누어 먹고 주변 지인들에게 조금씩 판매하고 있어요. 고추는 씻어서 건조기에서 한번 말리고 그 다음부터는 햇볕에 계속 말립니다. 이런 고추를 반태양초라고 합니다. 이렇게 수없이 햇볕에 내다가 널었다가 해가지만 걷어들이고 하는 과정들을 수없이 거치고 병들거나 나쁜 건 골라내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예쁜 건고추를 만들어냈습니다. 이런 저희 울진 고추 가격은 한 근에 만 오천 원입니다. 깨끗이 닦아서 꼭지 따내고 고춧가루 갈아서 한 근 육백 그램 정확히 달아서 판매를 합니다. 제가 아는 지인들은 십 년 넘게 저희 고춧가루를 선호하고 꾸준히 제게 주문을 해오고 계십니다. 정성이 가득 들어간 청정지역인 울진 고춧가루 믿고 드실 수 있다고 장담합니다.
내게 기댈 수가 있게.
저는 현재 부산에서 부동산을 하고 있어요. 저희 시댁인 울진 청정지역에서 나는 고춧가루가 너무 좋아서 자랑을 해보고 싶었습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이 이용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